예, 갑작스런 코로나 사태로 비대면 유튜브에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연락은 뭐 상황은 다 연락 받았을 테고, 원래 오늘 그렇게 금요일 중간 시험 문제 풀이를 해주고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건 어차피 하긴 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 지금 요렇게 이제 풀이 해주는 것이 좀 편해서 지금 하고 갈락합니다. 여러분들 중간고사 시험은 뭐 생각만큼은 치지 못했네. 여러분 다 맞췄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상당히 그런 사람 없으니까. 자, 문제 한번 봅시다. 다음 중 가장 큰 압력은 했습니다. 요거는 우리 책에 이거죠. 여기 아이고, 왜 자꾸 움직이노. 이 압력의 단위, 이거는 여러분 몇 개는 다 알 필요 없습니다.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것, 뭐 이런 건 알 필요 없지만 몇 개는 알아야 돼요. 특히 일단 파스칼, 이게 압력의 단위의 기초가 SI 기초가 파스칼이라고 했죠. 앞에 우리 나오는 이 사람의 이름을 땄습니다. 굉장한 사람이라고 했죠. 예, 이거 몇 살 때 했다고? 예, 장난 아니죠, 그죠? 네. 그래서 이 파스칼이 근데 우리 해보면 우리가 1바가 수은 기둥 한 개의 압력입니다. 요게 1바예요. 1바, 즉 1바가 아이고, ATM인 겁니다. 결국 대체적으로. 그리고 이게 결국 760mm Hg, 76cm짜리 수은 기둥이니까. 그리고 요게 여기서 요거 1cm 1cm는 1mm 올라가는데 나타나는 압력이 토르라 했죠. 다시 말하면 이게 760 토르입니다. 이 토르는 이 사람의 이름을 땄습니다. 이 토리첼리.
예, 그래서 말하자면 1기압이 여기 있네. 1토르가 1mm의 Hg고 1토르는 1ATM은 대략 한 10만 파스칼쯤 됩니다. 대략. 여기 이제 완전히 같게 되지 않는 건 뭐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어서 조금 이제 애매한 건 맞는데, 전에 이야기했듯이 1바가 1바의 1000분의 1이 1밀리바일 텐데 그게 그래 안 됐고 1013밀리바가 1바가 되는 조금 이제 황당한 일이 좀 벌어지는 관계로 이런 일이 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새는 이제 바는 잘 안 써요. 바하고 밀리바는 잘 쓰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기압대 등 일기도 보면 등압선 같은 거 보면 좀 밀리바 적혀 있었는데 요새는 헥토파스칼 적혀 있죠. 괜히 헷갈리게 쓰지 말자 이래야 되는 게지. 그래서 1기압이 대략 10만 파스칼. 어차피 뒤에 있는 숫자는 지금 현재 뭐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10만 파스칼로, 파스칼이 기본적으로 대단히 작은 단위입니다. 굉장히 작은 단위입니다. 1아톰에 1ATM에 10만 분의 1밖에 안 되니까요. 토르만 해도 760분의 1인데 이렇고 1ATM이 대략 한 14.7 PSI 이렇게 됩니다. 대충 요래 정도 보고 갑시다. 그래서 이거 보면 여기에 일단 여기 제일 작고 헥토파스칼하고 보면은 헥토파스칼의 100배 정도밖에 되지 않죠. 이거는 이제 762 10만에 762 10만 파스칼이니까 762 10만 파스칼이니까 이렇게 되고 뭐 1토르 얼마 안 되죠. 아까 1기압이 14. 여기 PSI가 아까 이제 pound per square inch, 여기 미국 우리 그 타이어 바퀴 보면 PSI 많이 쓰고 있죠. 여기 좀 솔직히 괜찮아요. 1기압이 14.7 정도 되니까 적당한 크기로 되거든요. 즉 그래서 제일 큰 거는 이것이 되겠습니다. 야는 무려 1기압이 되려면 760이나 돼야 되는데 야는 14.7이면 충분하거든요. 야는 1기압이 되려면 1013이 필요하고 야는 10만이 필요합니다. 야는 14.7이니까 뭐 이야기 안 되죠. 4번. 다음 중 크기가 가장 작은 것은 뭐 생각할 것도 없이 파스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흔히 우리가 이제 PSI 뭐 이거는, 그리고 여러분 토르 이런 몇몇 압력 단위는 보게 됩니다. 공정에서는 PSI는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 해외 특히 미국산 장비 보면 쓰잘데없이 PSI가 적혀 있는 위험성도 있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 그림과 같은 진공실험기구가 있다. 아래 그림의 비커에 뜨거운 물을 넣고, 말하자면 우리 했던 실험입니다. 그죠? 예, 했던 실험. 반은 직접 눈앞에서 봤고, 반은 구글 미트로 영상으로 봤겠죠. 이 안에 했던 실험이 이 안에 우리 그 비커 임마 있잖아, 그지? 이 비커에 넣고 여기 이걸로 쭉쭉쭉 빼니까 이 안쪽에서부터 공기 뻥 같은 게 흔히 말하는 끓는 현상이 생기는 걸 봤을 겁니다. 참 잘 안 됐는데 이게 자꾸 생각보다 잘 안 되는 게 이게 안에 들어가 공기 빼면은 여기가 기체 상태 기체 방정식 때문에 여기 온도가 자꾸 내려가요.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야가 이제 점점 갖고 있던 열 에너지 뺏깁니다. 그래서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압력 확 낮추니까 벌벌 끓는 걸 다들 봤었습니다. 그죠? 예, 잘 갖고 왔었지. 자, 이렇게 됐을 때 잘못 말한 것은 했는데, 영희는 압력이 낮아지면 기체 온도가 낮아지니까 비커 안에 물의 온도도 낮아질 거다. 예, 지금 했던 말이죠. 기본적으로 낮아집니다. 특히 또 끓어버리면 끓는 데는 에너지를 갖고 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확 떨어져 버립니다. 자, 근데 철수는 진공이 되면 분위압이 낮아짐으로 증발이 더 쉽게 되어 물의 온도가 높아질 것이다. 물이 증발해버리면 열 에너지 갖고 가는데 온도가 높아질 수는 없죠. 잘못 말한 건데 철수가 되겠네요. 태양이는 진공이 되면 압력이 낮아지니까 날에서 물이 끓겠다. 예, 봤죠? 그리고 온도가 낮아져서 이 안에 실제 이 안에 수증기가 이쪽에 벽에 다 붙어가 마치 뿌옇게 되는 거. 그때 실제로도 우리 화면에 이렇게 네, 실제로 실험할 때도 그렇게 됐습니다. 그 실험할 때 그래 됐고, 그 상태로 우리 요거를 해가지고 요거 하면 에어 릴리즈가 되면서 공기 확 들어가죠. 확 들어가면 이게 다시 약간 투명해지는 것도 그때 실험이 있었어요. 예, 내 혼자 앞에서 했는 거니까 실험이라고 하기 좀 그렇긴 한데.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답은 이제 뭔지 알겠죠? 그 다음에 4번. 이거 틀림없이 문제 나올 거란 거 알고 있었죠?
4번하고 5번. 틀림없이 나올 거다, 그죠? 이거는 뭐, 여기에 이제 팔자 두 개쯤 생겼다 해가지고, 루츠 펌프라 합니다. 예, 이거야, 뭐. 이게 rotary vane이겠어? 오일 확산이겠어? 오일 확산 펌프는 아직 지금 수업 안 했습니다. 터보 분자 펌프는 저번 주에, 이거 저저번 주구나. 약간 언급만 있긴 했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팔자 모양의 회전자가 그림에 표시된 요렇게, 지금 현재 요렇게 돌고 있습니다. 그죠? 그 길만 요렇게 돌고 있는 거죠. 야도 요렇게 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방향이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됐을 때 기체의 배기 방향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기체가 어디로 나가겠냐 이거죠. 이렇게 되면 여기 있던 공기가 이렇게 이렇게 빠져나가겠죠. 요 공간이 이렇게 빠져나가니까 야가 이렇게 돌고 있으니까, 그죠? 이렇게 이렇게 밀고 나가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지금도 야가 이쪽 가고 있으니까 이 공기가 바로 밀리 나가게 되겠죠. 이 공간이 좁았으니까. 그래서 1번. 네, 이거는 객관식에 가작한 OX 문제였는데, 난 이거 진짜 글자 그대로 거의 다 맞출 거라 생각했어요. 안 그렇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6번. 왼쪽 그림처럼 물이 채워져 있고, 이거는 또 보나마나 여러분 다 이제 이것도 여러분 틀림없이 나올 거라고 예상했죠? 이거는 요 있겠네. 이거 아닙니까? 그죠? 이거는 파스칼의 법칙. 이 파스칼의 법칙 현재 이거는 우리 유압 프레스 이런 거에 엄청나게 쓰고 있습니다. 예. 유압 프레스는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물 넣고 하면 물이 부식을 일으키고 좀 좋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상당히 많은 게 이제 유압, 오일 넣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왔는 김에 여기서 바로 설명하죠. 유체는 어디서나 압력이 같게 나타납니다. 원칙적으로 비압축성 유체인데, 이게 기체보다는 액체에서 압도적으로 잘 나타납니다. 기체는 좀 압축성이 있어요.
압축성이 있어가지고 이 압력이 약간 이제 이쪽 저쪽 약간 이제 똑같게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근데 액체는 보통 비압축성이기 때문에 전체 압력이 달라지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거의 모든 압력이 순간적으로 반응합니다. 그걸 이용해 가지고 옛날에 그 영화에 보면 금고 깨는 뭐 그런 나쁜 놈도 있던데, 자, 여기 압력이나 여기 압력이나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이제 10kg 얹었는데 문제는 5배인가 그랬죠. 자, 여기 B의 지름이 A의 5배다. 야 지름이 야 지름의 5배라고 합니다. 그러면 10kg이 얹어져 있는데 B에는 얼마가 있어야 하는가? 5배는 지름이 5배니까 면적은 제곱배가 되겠죠. 5의 제곱. 그래서 25배가 돼야 되니까 10kg에 25배, 250kg이 얹어져 있어야 여기 압력하고 여기 압력이 같게 되겠죠. 만약 안 그렇다. 그럼 어떻게 됐어요? 이거 밀려 올라갑니다. 그냥 여기. 그래서 실제로 우리 이렇게 유압 프레스 보면은 자동차, 예, 여러분 그 자동차 정비센터 가면 차 들어 올리는데 그 자동차 들어 올리는 힘이 진짜 별거 없는 힘으로 들어 올립니다. 우리 그때 그때 넣었지 싶은데, 이거 기억나죠? 이 사람이 이거 했을 때 입으로 불어가지고 이걸 들어 올리는 거 기억나죠? 그냥 입으로 불어도 이게 들을 수 있게 돼요. 그래서 그냥 우리 에어 컴프레셔, 자동차 들고 있는 에어 컴프레셔나 보통 뭐 딴 거 하고 있는 에어 컴프레셔나 에어 컴프레셔 크기는 별 차이 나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게 유압 프레스의 직경 이런 거 차이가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답은 이제 말했고, 예. 그 다음 7번 SI 유닛 체계에서 기본 단위는, 네, 이것도 틀림없이 여러분 나올 거 알고 있었겠죠. 계속 파스칼 파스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8번 다음 중 기체나 액체가 기체가 액체나 고체가 안 되고 온도에 따른 부피 감소가 지속된다. 이랬을 때 부피가 0이 될 온도, 이게 이제 절대온도 0도라 하는 건 알고 있죠. 절대온도 개념. 이거는 샤를의 법칙, Charles law죠. 샤를의 법칙에서 나오는 건데, 이 온도를 정확하게 알아낸 사람은 켈빈경입니다. 그래서 단위를 켈빈 쓰고 있죠. <clears throat> 해보니까 마이너스 273.155도 정도 됩니다. 섭씨로. 이거를 우리가 0켈빈 이렇게 말하고 있죠. 켈빈경. 로드 켈빈인데, 로드 켈빈의 이름은 톰슨경입니다. 켈빈은 자기 할 때 갖다 붙인 지명 같은 거죠. 그래서 뭐 이거는 Fahrenheit니까 아니고, 요거는 마이너스 77K 이런 온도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는 못합니다. 네, 그 다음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9번. 다음 중 보일의 법칙에 해당되는 설명을 맞는 것은, 보일의 법칙은 앞에 온도하고 <coughs> 부피가 샤를의 법칙이었다면, 이거는 이제 압력하고 부피의 관계죠. 압력하고 부피는 이제 서로 곱이 일정하다. 즉 다시 말하면 P하고 P는 K 나누기 V, 서로 반비례하는 거죠. 한 놈이 커지면 한 놈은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이 합차가 일정하니까요. 밀폐된 용기 속에 기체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은 기체량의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일단 압력하고 부피 이야기가 나야 됩니다. 압력하고 부피가 어떤 관계이냐 이런 거죠. 지금 보면 온도, 압력이 일정할 때 이런 부피가 이거에 비례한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온도가 일정, 압력은 부피에 비례한다. 반비례해야 되겠죠. 일정한 압력이 두 배가 되면 부피는 반이 된다. 예, 요것이 보일의 법칙에 대한 이야기죠. 두 배가 되면 요건 반이 된다. 그죠? 반비례니까. 자, 그 다음 10번. 거의 모든 진공 시스템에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펌프로 압축 과정 중에 실링을 위해 오일을 사용하는 펌프는 rotary vane이 되겠습니다. 그죠? Rotary vane. 예. 요거 보면 알겠지만, 요거하고, 예, 똑같은 저거죠.
자, 그 다음에 11번 왼쪽 그림처럼 고정자의 일부분을 인위적으로 깎아 밀봉 효과를 높인 구조를 무엇이라 하는가? 요것이, 어디 갔노? 요거네요. 예, 여기에 이제 책에 있던 duo seal, 아마 이것도 대부분 이게 이렇게 나올 거라고 믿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duo seal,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12번에 오일 회전식 vane 펌프의 오일 기능으로 맞지 않는 것은 윤활작용, leakage 예방, sealing을 위해서 있는 거죠. 그리고 압축 과정에서 발생한 열을 방출. 요거 이야기할 때 내가 우리 자동차 엔진 오일, 자동차 엔진 오일이 하는 일하고 비슷하다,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했죠. 딱 그렇죠, 그죠? 오일 넣은 이유가 다 이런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 자동차 엔진 오일 적으면 자동차 과열대가 난리 날 수 있어요. 근데 L4 extreme이 입맛 때문에 생기는 거죠. 방지는 얼어 죽어요. 없으면 되는데 이거 하려면 이것이 안 맞죠. 자, 그 다음에 하하하하 예상외로 최악의 정답도를 자랑했네요. 와, 챔버 내에 전 압력이 감소할 때 가스 분자의 조성이 변하게 되는데, 고진공 가장 많은 건가 저진공도에서 가장 많은 것을 각각 쓰시오. 뭐 어디 갔노? 어느 보고? 아, 이거죠. 이것 때문에 일부러 사실 내가 이거 하다가 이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가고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이 책에 뭐야 이거, 자, 책에 이거 두 번째 페이지에 있는 겁니다. 챔버 내에 전압력이 감소할 때 가스 분자들의 조성이 변하게 되는데, 이거 그냥 갖고 왔을 뿐이라. 이 책에 있는 거 하면서 스캔한 거죠, 이거. 저진공도에서는 대기 조성과 거의 같다. 대기 조성과 거의 같으면은 뭐가 제일 많겠어요? 내가 이거 수업할 때 다 했잖아. 우리 대기는 질소가 압도적으로 많죠. 질소가 70, 뭐, 이거는 이제 그때그때 달라요. 보통 한 78% 정도 됩니다. 77%, 78%. 산소가 그 다음이요. 이 아들 둘이 합치면 거의 99% 수준이라 했죠. 그때그때 좀 달라요. 예. 그리고 이 물도 실제로 물이 퍼센테이지가 건조한 dry air하고 wet air하고 완전히 딴 놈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많이 다릅니다. 그렇지만 완전 드라이, 그게 dry air라 해서 humidity가 완전 0이 너무 높고 뭐 한 몇 프로 정도 됩니다. 우리 보통 한 공기 중에 습도는 우리 흔히 말해서 50% 이 정도는 됩니다. 더 적으면 상당히 생각보다 건조하면 싫어요, 사람들이. 이것도 시큰 했잖아. nitrogen이 제일 많고 산소가 그 다음입니다. 그래서 저진공도에서는 대기와 조성이 거의 같습니다. 대기 조성이 거의 같으니까 당연히 질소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저진공도에서는 질소가 제일 많고 high vacuum, 고진공도에서는 수증기가 대부분이 됩니다. 수증기가 제일 많아요. 수증기가. 네, 수증기에 대해서는, 네, 물에 대해서는 여러 번 말했죠. 이놈이 우리 진공 펌핑을 하는데 가장 악행을 많이 저지릅니다. 짜증 엄청나게 만들어요. 초고진공으로 가면 엑스트라 이제 익스트림 이래 가면은 이제 수소 같은 것들, 그러니까 아주 쬐끄만 것도 통과해 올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지만, 지금 묻는 거는 요거였습니다. 저진공도, 고진공도, 요거를 여러분 책에 우리 1장 들어가서 두 번째 페이지에 있는 거죠. 요걸 그대로 갖고 와서 썼어. 여러분 PPT에도 있고, PPT에도 있고, 그냥 <clears throat> 고진공 제일 많은 거, 저진공 가장 많은 거 쓰시오. 그럼 고진공도에서 제일 많은 거는 물이고, 물이나 H2O, 수증기 다 맞다 해줬는데, 예, 없어. 다 피해 다녔어. 예, 저진공도는 N2, 질소, 뭐 기타 등. 요거는 뭐 이상하게 질소를 두 군데 적어가지고 우연하게 맞춘 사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문제는 좀 심한 것 같아서 주관식 1번은 실제로 채점을 두 개로 나눴습니다. 만약 여기 주관식 1번, 주관식 2번이고 이건 주관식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만들었어요. 주관식을 마치 한 개 더 있는 것처럼 만들었습니다. 부분 주수 주는 것보다 그게 나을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최적이 여기 책이 그대로 있었다 이 말 하고 싶었던 겁니다. 책이 그대로 있었는 거 둘째치고 PPT에 있었다 하는 말 그냥 하고 있는 거야. PPT에. 그리고 30리터, 체적이 30리터인 챔버에 27도씨의 외부 완전 차 이게 177, 이렇게 되면 177하고 270은, 27은 150도 차이죠. 그리고 이걸 이제 켈빈으로 고치면 273을 더하면 되잖아. 그죠? 아까 우리 273. 일부 숫자 그래 맞췄죠. 300. 그럼 요거는 177은 450K. 300K에서 450. 딱 봐도 1.5배죠. 그래서 챔버는 여기가 대기압이었으니까 1.5배의 ATM, 1.5 대기압 이렇게 말하면 ATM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이상하게 요거 30을 요거는 내가 혹시나 해서 한번 넣어봤는데 신기하게 진짜 많은 학생들이 이거 30을 곱했더라고. 답이 될 가망이 사라져 버리겠죠. 예, 이거는 뭐 ultimate pressure. 자, 그 다음에 4번은 예, 이게 내가 바로 이거 수업 그 전주에 내가 이걸 줬었던데, 내가 수업 전주에 네, 이거를 설명을 아이고야, 또 했었죠. 이거 할 때 그냥 보통 high vacuum 펌프가 그냥 대기압에서 작동을 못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저진공으로 뭐 어느 정도 뭐 고진공까지 갈 수 있으면 좋은데 뭐 어느 정도 이제 진공 잡아주는 역할 이렇게 하는 거를 roughing이라 한다고 했었죠. 내가 일부러 이걸 계속 말했던 거는 시험에 내려고 그랬던 겁니다. Roughing 이란 말 들어가면 맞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주관식 5번은 물이 생기는 거는 뭐 계속 말했죠. 이건 대기, 공기 중에 있던 거라. 대기, 공기 중 이렇게 말했으면 맞다고 했습니다. 수증기 이렇게 말하면 그냥 물은 물이다 하는 식이니까 틀렸다 했고, 하여간 그 말이 있으면 맞다 했어요. 대기 중에, 대기가 대기에서 왔다, 또는 공기에서 왔다. 안타깝게도 챔버에서 왔다 한 사람한테는 조금 이제 가혹한 채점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공기가 우리가 뭐 대기에서 바깥에서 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챔버를 깨거나 이런 거 할 때 수증기가. 네. 일단 문제 풀이는 이렇게 했습니다.